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포항 돈백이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크람바겐이 던졌다고? 크람바겐이 던져도 컨코로 두 대가 있잖아. 근데 너 혼자서 라인을 막는 거 치고는 니도 여섯 발 쏘고 세 발 맞췄던데? 그래서 지금 변명을 하는 겁니까? 네. 근데 내가 볼 땐 니가 여섯 발 쏘고 여섯 발 다 맞췄으면은 그나마 괜찮지 않았을까? 뭐야 여기 왜 아무것도 없어? 응? 오백십일? 이거 숙칠인가? 이거 짬얄 이 새끼 막으로 왔나 본데? 맞네. 짬얄이랑 아니 스팟도 안 뜨는데 여길 막으로 막 왔다고? 여기 막으로 왔다고? 이 개새끼야? 존나 맞자 그냥. 음, 하브라서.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짜별 모가지 따러 저도 출동합니다.
아니, 아니 얼터리님 오만원 후원. 아이고 성님 감사합니다.
Enemy armor is hit. Enemy armor is destroyed. We didn't even scratch them.
충성 충성.
Penetration.
아, 짬얄 제가 우선 한번 죽여버렸습니다 성님. 아유 감사합니다. 추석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돈의 힘 파괴시킨다. 음, 자주포가 더 있을 텐데. 오이씨 뭐야 이거.
Penetration. Enemy armor is damaged.
어, 조댐.
That one didn't go through.
쇼미더머니 오에이 올 거예요 뒤에서 아마. 어 이거 뭐야. 언덕에 언덕에 뭐, 뭐고 이거. 아니 씨. 채팅창 사라지는 거 트위치 버그예요 버그. 얘네 어디에서 먼저 들어오려나? 오에이가 먼저인가? 음, 풀피네. 맛있겠다. 네, 벌써 상했는데?
Ready to fire. Enemy is hit. Target acquired. Gotcha.
어어 어 오케이. 착지. 네, 조졌습니다 지금. 조졌어요. 나이스 자주포.
The gunner is dead. We're trying to cover for him. Penetration. Enemy armor is destroyed.
아,
Got him.
깔끔.
스트라브가 통곡 뒤로 돌아야죠. 그죠? 저렇게.
We didn't even scratch them. Penetration. They're knocked out.
이게 바로 후원의 힘 아니겠습니까? 그냥 갑자기 이기잖아, 봐봐. 짬얄도 두드려 패고, 예, 게임도 이겼습니다. 우리 얼터리성님 감사합니다. 역시 금융치료. 역시 증명된 거죠, 금융치료는. 바로 에이, 바로, <laughs> 바로 에이스까지 따버리고, 에이스 능력자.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오천육백삼십사 딜에 오 킬에 순격 천이백팔십오.
와.
인증선님, 아이고, 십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오래되셨네요, 역시. 짬얄 이천 딜 다 때려 부셨습니다, 그냥.